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평강이 오늘 하루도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무교절을 지킬 것에 대하여 다시 한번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와 함께 처음 난 것은 하나님의 것이니 하나님에게 드려야, 드려야 하는 것과 손과 미간에 표와 기호를 삼으라는 말씀을 더하여 주십니다. 이것은 우리가 행해야 할 말씀이고 우리가 지켜야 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즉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러나 이러한 행위들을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행위들을 통해 하나님의 강한 손을 기억하라는 것이죠. 그 손을 기억하며 붙들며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교적인 행위를 하나님이 원하신다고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예배드리고 헌금하고 선교하는 등의 종교적 행위를 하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내가 해냈다 생각하고 만족할 때가 있죠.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러한 행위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 행위를 통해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강한 손을 기억하고 그 손을 붙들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오늘 말씀에서 무교절을 다시 한번 말씀하시는 이유는 이것을 지키라 명하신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무교절 행위가 아니라 그 절기를 지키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뜻대로 살아가기를 원하기 때문이죠. 이스라엘은 이제 애굽의 노예가 아닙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죠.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 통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 살펴보고 우리 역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세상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처음 난 것입니다. 처음 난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처음 난 것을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이유는 이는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이죠. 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은 다 거룩히 구별하여 내게 돌리라. 이는 내 것이니라 하시니라. 하나님은 처음 난 것을 하나님의 것이니 하나님에게 드리라 말씀하십니다. 처음 난 것이 왜 하나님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어린 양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대속하였기 때문이죠. 죄값을 대신 치렀고 죽음을 대신 치렀기 때문입니다.
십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때 바로가 완악하여 우리를 보내지 아니하매 여호와께서 애굽 나라 가운데 처음 난 모든 것은 사람의 장자로부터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다 죽이셨으므로 태에서 처음 난 모든 수컷들은 내가 여호와께 제사를 드려서 네 아들 중에 모든 처음 난 자를 다 대속하리니. 하나님이 처음 난 것을 제사로 드리라 말씀하신 이유는 그로 인해 하나님이 너희들을 대속한 사실을 잊지 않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것임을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이죠. 하나님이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것이 되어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가 우리가 원하는 대로, 우리가 구하는 대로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의 피값으로 우리를 죽음에서 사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것이면 우리는 하나님이 뜻하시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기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따라가서는 안 될 것입니다. 다른 것에서 우리의 평안과 구원을 구해서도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기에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진정한 평안과 안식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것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내가 내 삶과 생명의 주인이라는 사실을 버려야 합니다. 내 안에 내가 살아있다면 내 생각과 내 고집과 내 의와 내 교만이 하나님의 것임을 부정하게 만듭니다. 예를 들면 내가 하나님을 위해 새벽 기도를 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은혜 내려주셔야 한다 생각한다면 이것은 여전히 내가 주인 되어 살아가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참고 인내하고 살 때 하나님이 내 삶을 축복해주고 역사해야 한다 생각한다면 그것은 여전히 내가 주인 된 삶입니다. 하나님이 축복하든 안 하든 하나님이 역사하시든 안 하든 나는 예배를 드리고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예배 드리는 것으로 감사할 수 있어야 하며 말씀에 순종할 수 있음에 기뻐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축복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권한이지 우리의 권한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저 하나님의 것이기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것으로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는 것이 우리에게는 기쁨이고 감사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것으로 살아간다면 우리는 원망과 불평이 아니라 감사와 기쁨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자녀로 삼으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것을 절대 뺏기지 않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것이 되어 감사와 기쁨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교병을 먹는 것입니다. 무교병을 먹음으로 누룩을 보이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레 동안에는 무교병을 먹고 유교병을 내게 보이지 아니하게 하며 내 땅에서 누룩을 내게 보이지 아니하게 하라. 무교절에 무교병을 먹는 이유에 대해서는 지난 새벽 시간에 같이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무교병은 고난의 떡이죠. 이 고난의 떡을 먹음으로 우리를 고난 가운데서 구원하신 분이 하나님임을 잊지 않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고난에서 구원해 내신 분이 하나님임을 기억하라는 것이죠. 팔 절 말씀 보겠습니다. 너는 그날에 네 아들에게 보여 이르기를 이 예식은 내가 애굽에서 나올 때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행하신 일로 말미암음이라 하고. 하나님의 구원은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있기 전에 우린 고난의 떡을 먹어야 하는 고난의 삶이었습니다. 구원받았다고 해서 고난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고난의 성질이 다릅니다. 구원받기 전의 고난은 죄와 죽음을 피할 수 없는 두려움과 염려였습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과 단절됨으로 오는 외로움과 공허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음으로 오는 혼란과 혼돈이었습니다. 그로 인해 죄에 끌려다니면서도 그것이 잘못된 것인지 모르는 무지함이었습니다. 그것이 구원받기 전의 고난이죠. 그러나 구원받은 후에 겪는 고난은 주님과 함께하는 고난입니다. 십자가의 고난이지만 영광된 고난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따름으로 오는 핍박과 환난이지만 주님으로 인해 승리케 되는 고난입니다. 광야 같은 고난이지만 주의 인도하심을 따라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의 고난이죠. 그 길을 우리는 무교병처럼 걸어가야 합니다. 누룩이 없는 순전하고 진실된 주의 자녀로 걸어가야 할 것입니다. 누룩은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를 부패하게 만듭니다. 우리를 부패하게 하는 누룩이 우리 안에 있다면 무엇이 있겠습니까? 누룩은 우리의 허영심이 될 수도 있고 교만이 될 수도 있고 자존심이 될 수도 있고 욕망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것보다 주님의 말씀을 드러내는 것보다 내 자신을 더 드러내고 싶은 것이 있다면 그것이 우리의 누룩입니다. 그 누룩을 제하시기 바랍니다. 그 누룩을 제하심으로 하나님 앞에 순결한 무교병으로 온전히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위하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누리며 증거하는 주의 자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은 하나님의 말씀을 표로 삼는 삶입니다. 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것으로 네 손의 기호와 네 미간의 표를 삼고 여호와의 율법이 네 입에 있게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강한 손으로 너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니. 실제로 유대인들은 작은 상자에 말씀을 적어 넣은 다음에 긴 끈으로 왼팔에 두르거나 이마에 매달았습니다. 이 말씀대로 행한 것이죠. 이것을 테필린이라고 하는데 이런 상자를 매거나 묶은 다음에 말씀을 읽고 기도를 합니다. 이것은 내 생각과 행동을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겠다는 결단이죠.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 어, 하라 하신 이유도 이와 같습니다. 이마는 우리의 생각이죠. 손은 우리의 행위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행위를 하나님의 율법에 따라 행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임을 잊지 말고 드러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삶인 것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씀으로 인도하시고 이끄셨습니다. 우리 역시 우리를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인도하십니다 라는 말을 좋아하고 의지합니다. 그런데 그 말만 좋아하고 정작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따라가진 않을 때가 많, 많이 있습니다. 광야에서 가나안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기보다는 눈에 보이는 광야에 대해 불평하고 원망하면서 우리를 좋은 곳으로 인도하지 않는다고 의심할 때가 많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광야에 머물게 하시는 분이 아니라 영원한 하늘나라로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더 높은 곳으로 인도하시기 위해 끊임없이 말씀하시는 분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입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의 말씀을 따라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주의 말씀을 따라 영원한 하늘나라로 한 걸음씩 걸어가는 주의 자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